자, 유하, 유하. 아, 어디가? 치튜브. 유바 아니야, 유하야, 유하. 얘들아, 유하야. 자, 다시 유하, 유하. 오늘은 사빠딸용의 마지막 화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빠딸용이 여러분이 좀 많이 좋아해 주셨던 챌린지인데 제가 방송에서 이걸 하기에는 이게 너무 장기로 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짧게 치고 빠질 수 있는 챌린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시작을 했던 거였는데 제 생각보다 이게 너무 길어져가지고 매 화마다 크고 작은 일이 있긴 했는데 너무 이제 영상이 반복되다 보니까 좀 지루하고 처지는 감이 없잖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심들을 모아가지고 마지막으로 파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래에 가족창이 엄청 난리가 났잖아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심들을 가족에 다 추가를 해놨거든요. 그랬더니 이 부지만 가면 렉이 걸리더라고. 여기 보시면은 완전 난장판이야. 여기에도 여러분의 심이 있고요. 이쪽에도 여러분의 심이 있습니다. 중간에 애기는 누구냐면은 충규 애기인데 그때 한 명 성장을 시켜가지고 얘네 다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어디 가? 아, 그냥 들어가는 거야? 자, 여러분의 아들을 찾아보세요. 완다 미쳤어. 너무 귀여워. 같이 춤춘다. <laughs> 파티장이 아니라 결혼식장 같네요. 맞아요. <laughs> 여기 결혼식장이에요. 사실 결혼식장 같아서 내가 옷을 입혀놨단 말이야, 미리 딸기한테. 여기 완전 복작복작하고 진짜 정신없어. 와, 홍대 9번 출구 같아요. 2019년의 모습. <laughs> 여기서 제일 힐링 포인트는 완다 아니야? 완다 너무 귀여워. 진이 출산을 하려고 합니다. 병원으로 진을 따라갈까요? 미안하다. 다녀와라. 1명, 2명, 3명, 4명, 16. 뭐야. 아까 혼자 <laughs> 보냈는데 이거 왜 떠? 이게 <laughs> 나도 까먹었단 말이야. 아, 37. 그렇대. 37명이래. 헉! 진이 남자 아기를 낳았습니다. 윌 콜린스. 여기로 돌아오게 하기. 완다 화났다고? 완다 화 안 났는데? 완다 이거 뭐야? 진정해, 진정해. <laughs> 완다 춤 그만 춰. 완다 그만. 아니, 완다 그만해. 아, 너무 귀여워. 헉, 키스하기 뜬다. 이게 키스를 하기는 하는데 주변에 남자친구가 없어가지고 걸리지를 않았네. 충규한테 뽀뽀 가라고? 잠깐 그럼 개입을 해보자. 자, 여기 주변에 보면 남자친구들이 엄청 많은데 다들 반응이 없는데? 한다, 한다. 반응한다, 애들. 그냥 울기만 하는데? 원래 이렇게 쿨한가, 애들이? 아니, 봐봐. 얘도 남자친구고, 얘도 남자친구고.
얘도, 얘도 다 남자친구인데 <laughs> 너도? 야나도. 사람이 많아가지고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네. 더 많은 데서 이렇게 키스를 해봅니다. 박수 치는 사람들은 뭐야? 맞는다, 맞는다! <laughs> 아니 근데 누가 저렇게 뺨만 살짝 치고 가냐고요. 얘 뭐야 또. 아니 물건 훔치려다 또 실패했나봐. 들켰어. 도둑질 하다가 들킨 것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도둑질을 할 생각을 했어? 아니, 뭔가 제가 생각했던 그런 그림은 아니네요, 여러분. 그러게요. 좀 삼삼하네요. 바람 핀 것보다 도둑질이 더 창피하니? <laughs> 바람을 펴가지고 그러는 무들렛은 없고 도둑질 해가지고 창피한 무들렛만 있어. 충규한테 청혼하라고? 그럴까? 충규 어딨어? 아니 화장실 꼬라지가 왜 이래 이거. 청혼하고 결혼하고 엔딩하라고? 충규한테 청혼하기. 충규한테 청혼을 합니다. 와, 뒤에서 화낸다. <laughs> 딱 걸렸죠? 자, 좋습니다. 여기 아치에서 박춘규와 결혼하기. 아, 춘규 근데 이 옷은 좀 아니지 않나? 기다려봐. 일단은 옷장에서 정장이 있네. 정장으로 갈아입히고, 아, 결혼식. 짜잔. 지금 하객은 아무도 없지만 둘만의 결혼식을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어남춘. 아니 화장실 가고 싶은가 본데 충규? <laughs> 딴딴따란 딴따란 딴딴. 너무 이쁘다. <laughs> 어남춘이었고요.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정말 하객은 아무도 없었구연. 지호. 지호 하나 앉아서 보고 있었네. 지호도 이제 가네. 렉 먹었어. 헉! 꺼졌어. 와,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 유바.
유바입니다, 여러분. 남심들의 저주 가만 안 둔다. 아, 이렇게 결혼을 못하게. 지금 심지어 저장도 안 됐는데. 자, 아무튼 여러분 심 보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이렇게 사빠딸용 마지막 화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유바.